아, 뭐야. 어떡하지?
아, 그게 있었지.
코로나19로 인한 언택트 시대, 경기대학교 중앙도서관에서 학업의 어려움을 겪는 여러분들에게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경기대학교 중앙도서관에서는 스펙을 쌓아야 하는 대학생들을 위해 토익, ITQ, 공시, 국가기술 자격증, 각종 실무 강좌 등을 이러닝을 모두 무료로 제공합니다. 또한 비교과 프로그램의 일환으로 도서관 이러닝 이수자에게는 KGU 플러스 장학 포인트가 지급된다고 하니 정말 일석이조네요. 학교 과제로 논문을 활용할 일이 있을 때 경기대학교 중앙도서관 홈페이지에서 이용할 수 있는 대표적인 학술 정보 사이트인 리스에서 전 논문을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리스에서는 다음과 같은 자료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주제별 최신 인기 논문, 관심 키워드와 관심 학술지 알림 서비스, 최신 학술 연구 동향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경기대학교 중앙도서관 홈페이지 메인 화면에 있는 학술 공지에서 다양한 이벤트 정보를 제공하니 공부할 때 동기부여에 도움이 되겠네요. 독서를 하고 싶을 때 무료로 간편하게 경기대학교 중앙도서관에서 전자책을 이용해보세요. 경기대학교 중앙도서관 모바일 홈페이지 전자책 탭에 들어가 국내외 다양한 유명 저서들을 터치 몇 번으로 손쉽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서비스가 경기대학교 중앙도서관을 이용하지 못하는 여러분의 학업에 큰 도움이 되겠네요. 모두 집콕하면서 코로나19 이겨내보아요.